이런 증상들은 눈에 문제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놀랍게도 실제로는 뇌에서 일어나는 현상이거든요. 그렇다면 실제 안 질환으로 인한 통증과 편두통으로 인한 눈 주변 통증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닥터 눈알남입니다. 가끔 환자분들 중에서 눈이 너무 아프다고 찾아오시지만 정밀 검사를 해보면 특별한 이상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은 실제로 눈에 문제가 없음에도 왜 눈이 아프다고 느끼는지, 그리고 진짜 안과 질환으로 인한 통증과 그렇지 않은 통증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도 오신 환자분 이야기인데요. 이 주 전부터 눈이 빠질 듯한 통증과 함께 시야에 번쩍이는 증상이 있어서 내원하셨습니다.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다가 녹내장 증상을 보시고는 안압이 올라서 두통이 생겼을지도 모른다 라며 걱정하셨는데요. 그런데 모든 검사를 진행했지만 결과는 정상이었습니다. 안압, 시신경, 망막 모두 멀쩡했어요. 환자분은 그럼 왜 제 눈이 이렇게 아픈 거냐고 물어보시겠죠? 사실 그 답은 종종 눈이 아닌 뇌에 있습니다. 안과 의사인 제가 가장 많이 의뢰하는 진료과는 다름 아닌 신경과인데요. 눈 통증으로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서 상당수가 실제로는 편두통을 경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편두통은 신경학적 증상을 동반하는 복합적인 질환인데요. 이 편두통 환자 중 일부는 시각전조라는 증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시각전조는 어떤 증상이냐면 물체가 번져 보이거나 왜곡되어 보이거나 달무리처럼 빛 주변에 테두리가 보인다거나 하는 증상들인데요. 이런 증상들은 눈에 문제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놀랍게도 실제로는 뇌에서 일어나는 현상이거든요. 뇌의 시각피질이라는 부분에서 일시적인 전기적 변화가 일어나면서 갑자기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또 편두통은 종종 눈 뒤쪽이나 눈 주변으로도 통증을 유발하는데 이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눈이 아프다고 느껴서 안과에 먼저 오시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실제 안 질환으로 인한 통증과 편두통으로 인한 눈 주변 통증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먼저 통증의 양상인데요. 안질환으로 인한 통증은 대개 지속적이고 한쪽 눈에 국한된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각막염은 모래가 들어간 것 같은 이물감과 함께 아프게 되고, 녹내장은 눈이 쪼이는 듯한 압박감이 있고, 포도막염은 깊은 통증과 함께 충혈이 심하게 나타납니다. 반면 편두통은 두근두근 뛰는 듯한 통증이 흔하고 활동에 의해 악화되는 경향이 있어요. 또한 수시간에서 삼 일까지 지속되다가 완전히 사라지는 패턴을 보이게 됩니다. 또 동반 증상도 중요한 단서가 되는데요. 안 질환이 있다면 대개 충혈이 나타나고 눈물이 과도하게 나거나 눈곱이 생기기도 합니다. 시력 저하가 명확하게 느껴지는 경우도 많고요. 하지만 이 편두통은 메스꺼움이나 구토, 소리나 빛에 민감해지는 증상, 어지러움 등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진짜 눈에서 시작되는 두통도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안 질환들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폐쇄각 녹내장입니다. 이 질환은 안압이 갑자기 높아지면서 심한 눈 통증과 함께 구역 구토를 동반하는 두통이 생기는데요. 이때는 눈이 많이 충혈되고 시력이 흐려지고 참을 수 없는 눈의 통증이 나타납니다.
아주 응급한 상황이고 즉시 치료가 필요하죠. 특히 이런 경우는 두통의 양상이 해당되는 눈 쪽에 앞머리 통증, 즉 전두통이 있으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는 시신경염인데요. 말 그대로 시신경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인데 시력이 떨어지면서 색각 인식이 좀 어려워지게 되고 눈 통증과 함께 두통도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이 생기면 마찬가지로 즉시 안과에 방문하셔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실제로는 눈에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일단 안과 검진을 통해서 안 질환을 배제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만약 진짜 눈에 문제라면 빨리 치료를 해야겠죠. 안과에서 정상이라는 결과를 들었다고 해서 여러분의 통증이 가짜라는 의미는 아니니까요. 적극적으로 원인을 찾고 증상을 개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젊었을 때 편두통을 앓은 적이 있는데 스트레스가 정말 심했어요. 명확한 해결 방법도 없어서 진짜 힘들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결국 가장 중요한 게 생활 습관과 스트레스 관리인 것 같습니다. 과로와 수면 부족은 편두통의 큰 유발 요인이니까 꼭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고 좋은 음식 위주로 드시고 규칙적인 운동 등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눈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